<laughs> 의상 뭐냐고요? 아, 또 초반에만 보여줘 가지고 그렇구나. 예. 이런 옷입니다. 예. 어떠세요? 마음에 드세요? 아, 난 예쁘니까. 난 겨는 겨 들어야지 그럼 더. <laughs> 아, 너무너무 사랑해요. 왜 그렇게 기겁을 하는 거지? 나처럼 이렇게 행복한 사람이 세상에 얼마나 있다고. 이렇게 이쁜 여자친구 있었으면은 너네들 다 일도 안 가고 학교도 안 가고 나랑만 놀았을 거면서. 진짜. 다들 내숭 하나는 지린다니까? 내가 멈춘 거랑 내 몸이랑 무슨 상관인데 그게 무슨 상관인데. 내가 뭐 어쩌라고. 뭐 어쩌라고. 그치, 나한테 가리면 안 되지.
아니 근데 의상 평가 받자는데 뭔 소리야?
어. <laughs> 아, 볼래?
응.
그래. 한번 봐줘. 어때?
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! 야야야야야!
<laughs> 아, 정지타게라.
야야 무슨 아니 옷보다 살색이 더 많아!
아티 아티떠라 아티떠라 <laughs> 아티떠라 아티떠라 <laughs> 아티떠라.
야! 어머머머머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? 뒤도 보여달라는데? 뒤도 보여줄래?
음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<laughs> 아, 이게 속바지를 입고 있어서.
아유 페나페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.
<gasps> 야야야 잠시만. 오, 얘 좀 봐!
<laughs>
야! 아니 옷 좀 입고 다녀.
아니, 아니, 아니.
무슨 옷이 다 뚫려 있어.
아니 너 <laughs> 원래 살색이 많으면 많을수록 방어력이 높다 그랬어요.
그 먹잇감 여러분들 우리 유논이 옷 좀 사입히게 뭐 유논이한테 돈 좀 많이 어떻게 후원 좀 많이 해주세요.
<clears throat> <laughs>
아니 애가 얼마나 돈이 없으면 이렇게 다 숭숭 뚫린 구멍난 옷을 입고 다니냐 이거?
아, 아이고, 아이고, 옷을 입을 천이 없네. 아이고, 천이 없어서 그만.
맨날 사주는데 안 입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대박나네, 대박났어. 아유, 쩔어, 쩔어. 내 가슴을 보거라.
저도 벗고 다녀요.
뭐? <laughs>
<laughs> 아니야, 아무 말도 안 했어. <laughs> 아무 말도 안 했어, 나.